여기 은퇴한 지 일 년이 된 육십 대 혜자씨가 있습니다. 어느 날 혜자씨는 지인으로부터 원금 보장과 함께 연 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보장해준다는 투자 권유를 받게 됩니다. 조금 의심스러웠지만 삼 년째 아무 문제 없이 매달 수익금을 받고 있다는 지인의 말을 믿고 퇴직금 이억 원 중 우선 오천만 원만 투자해보기로 하는데요. 의심스러웠던 것과는 달리 계약서도 제대로 작성했고 회사 홈페이지도 들어가 보니 건실한 기업인 것 같고 무엇보다 일 년 동안 아무 문제 없이 따박따박 수익금을 지급받게 되자 혜자씨는 의심을 완전히 풀고 퇴직금 이억 원을 모두 투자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억 원을 투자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수익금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사장에게 연락을 해보니 잠깐 자금이 막혀서 그런 것이고 금방 지급될 거라고 말합니다. 혜자씨는 믿고 기다려봤지만 일 개월, 반년, 일 년이 지나도록 수익금도 들어오지 않았고 원금을 돌려달라고 해봐도 회사 사정이 나아지면 주겠다는 말뿐입니다. 그러던 차에 혜자씨는 회사 대표가 파산을 했다는 소식을 듣게 되고 자신과 같은 피해자들이 수십 명이 있다는 것도 알게 됩니다. 혜자씨는 퇴직금을 돌려받기 위해 백방으로 알아보았지만 결국 알게 된 사실은 자신이 사기를 당했다는 것뿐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주로 오십 대와 육십 대를 타겟으로 이루어지는 사기 범죄, 일명 폰지 사기라고 불리는 투자 사기입니다. 여기 사기를 치려는 사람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 사람을 사기꾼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사기꾼은 자신에게 투자하면 원금 보장은 물론이고 연 십이 퍼센트에서 최대 이십 퍼센트의 수익을 보장해준다고 하면서 투자자들을 모집합니다. 은행 적금의 이율이 높으면 오 퍼센트 정도니까 이 수익률이 정말 높은 거거든요. 여기에 혹한 피해자들은 사기꾼에게 거액의 돈을 투자합니다. 이제 매달 십이 퍼센트의 수익금을 투자자들한테 줘야겠죠. 그런데 여기서 사기꾼은 자기 돈이 아니라 투자자한테서 받은 투자금으로 수익금을 지급합니다. 예를 들어 일억 원의 투자를 받았다고 하면 피해자에게 지급해야 하는 수익금이 월 백만 원인데 투자금 일억에서 지급하면 단순하게 계산하면 백 개월, 그러니까 약 팔 년 동안 수익금을 지급하는 것이 가능하잖아요. 사기꾼은 이렇게 투자금으로 수익금을 돌려막으면서 정상적으로 투자 수익이 나는 것처럼 위장하고 투자자들을 계속 모집합니다. 반신반의하던 피해자들도 수익금이 잘 들어오니까 점차 사기꾼을 신뢰하게 됩니다. 아, 이게 정말 수익이 나는구나. 사기가 아니라 건실한 기업이 맞구나 하면서 더 많은 돈을 투자하고 주변 지인들에게도 투자를 권유합니다. 새로운 피해자는 평소 친하게 지내던 언니, 누나, 형님, 동생이 실제로 돈을 따박따박 받고 있다고 하니까 어? 나도 해볼까? 하고 사기꾼에게 돈을 입금하고요. 이렇게 피해자가 늘어나면 이제는 자동사냥입니다. 피해자가 또 다른 피해자를 소개해주고 그 피해자의 투자금으로 다른 피해자의 수익금을 지급하고 그럼 그 피해자가 또 다른 피해자를 데리고 오고 그렇게 수십, 수백 명의 피해자들이 사기꾼에게 돈을 입금합니다. 사기꾼은 수익금을 돌려막으면서 정상적으로 투자 수익이 나는 것처럼 속이고 뒤로는 조금씩 돈을 빼돌리면서 자기 주머니를 채웁니다.
이건 그러니까 폭탄 돌리기 같은 거예요. 돌려막고 빼돌리고 또 돌려막고 또 빼돌리고 몇 년 동안 돈을 굴리다가 더 이상 수익금을 지급할 수 없게 되었을 때 그때 폭탄이 터집니다. 이제 더 이상 수익금이 지급되지 않습니다. 원금 반환도 힘들다고 합니다. 조금만 기다려달라. 회사 사정이 나아지면 꼭 다 반환하겠다던 사기꾼은 잠적했거나 혹은 파산을 해버렸습니다. 화가 나서 사기꾼을 고소해보지만 사기꾼을 처벌할 수는 있어도 돈은 돌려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자신의 돈은 한 푼도 들이지 않고 피해자들의 돈을 서로 돌려막아가면서 돈을 빼돌려 거액의 돈을 버는 사기 수법. 이 수법이 바로 폰지 사기라고 불리는 투자 사기 수법입니다. 특징으로는 수익률이 연 십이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매우 높고 원금 보장은 물론 다달이 수익금을 지급해준다고 한다는 점, 주로 지인이나 인터넷 소개를 통해서 투자를 접하게 되고 어느 정도 여윳돈이 있는 오십 대와 육십 대가 주 피해자라는 점, 처음 몇 개월 혹은 몇 년 동안은 수익금이 잘 지급된다는 점, 어느 순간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수익금을 조금씩 지급하지 않다가 어느 순간 회사가 파산하거나 대표가 잠적하는 소위 폭탄이 터지는 순간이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투자 권유를 받았는데 원금 보장까지 되면서 연 이율이 십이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매우 높다면 일단 의심해보세요. 몇 년 동안 수익금을 받았다는 지인의 장담도 믿지 마시고요. 오히려 이게 폰지 사기라면 지인이 오랫동안 수익금을 받았다는 건 폭탄이 터질 날이 얼마 안 남았다는 거라서 더 조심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투자를 받아 실제로 기업을 운영하는 사례도 물론 있습니다만 기업들이 바보가 아닌 다음에야 은행의 몇 배나 되는 수익률을 보장해주면서 확실한 원금 보장까지 약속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만약 실제로 운영되는 기업이더라도 그만큼 그 위험성이 높다는 뜻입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으니까요. 그럼 폰지 사기를 당했을 땐 어떻게 대처해야 하느냐? 먼저 투자금을 입금하실 때의 꿀팁입니다. 우선 저는 이런 투자 계약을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만 저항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자면 계약서를 작성할 때 금전소비대차 계약서 혹은 원금 보장이 기재된 투자 계약으로 진행하세요. 단순 투자 계약으로 진행하게 되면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법적 조치를 취하기가 매우 어려워집니다. 내가 이 사람한테서 돌려받을 원금이 있다는 점이 확실하게 명시가 되어 있어야 해요. 그러니까 이런 투자를 꼭 하셔야겠다면 원금 보장해준다는 말은 믿지 마시고요. 계약서에 반드시 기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사기를 당했을 때, 그러니까 폭탄이 터졌을 때의 대처입니다. 법적으로 말씀드리면 형사고소, 내용증명, 가압류, 지급명령, 민사소송 이 정도가 취할 수 있는 법적 대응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다만 계약의 형태가 투자 계약인지 소비대차 계약인지, 처음부터 폰지 사기를 노리고 설립된 회사인지, 아니면 리스크를 감수하고 진짜로 사업을 운영하는 회사인지, 투자회사가 조금씩이라도 수익금을 주고 있는 상황인지, 아니면 대표가 아예 잠적해버리거나 파산한 상황인지, 다양한 변수에 따라 대처 방안은 천차만별이라 어떤 방안을 취해라 라고 콕 집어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하나입니다. 최대한 빨리 변호사를 찾아가세요. 투자 사기 피해를 당해서 변호사를 찾아오시는 분들의 대부분이 적절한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익금을 못 받은 지 반년, 일 년이 넘어서야 찾아오시는 경우가 많아요. 지금까지 잘 지급되었으니까 무슨 사정이 있을 거야. 괜히 고소하거나 했다가 오히려 돈을 못 받을 수도 있으니 좀만 더 기다려봐. 등등의 이유들로요. 그러나 분명히 아셔야 할 것은 투자 사기 피해가 수면 위로 모두 드러날 때쯤이면 원금과 수익금을 돌려받을 가능성은 극히 낮으며, 다양한 변수 속에서 조금이라도 원금 회수를 하기 위해서는 최대한, 최대한 빨리 움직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수익금 지급이 조금씩 밀린다던가 연락이 잘 안 된다던가, 이렇게 처음 수익금 지급이 삐걱삐걱거리기 시작할 때, 이때 아직 사기꾼의 계좌가 살아있습니다. 이 시기가 적기입니다. 이때 즉각적으로 법률 대응을 하게 되면 사기꾼들은 폭탄이 터지는 걸 지연시키기 위해서라도 일단 그 사람한테 조금이라도 원금을 돌려주는 경우가 많아요. 제가 경험한 투자 사기건 중 원금을 일부라도 돌려받은 경우는 대부분 문제가 생기자마자 법적 대응을 한 경우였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문제가 생긴 것 같으면 같이 투자한 사람들 아무도 믿지 마시고요. 즉각적인 법적 대응으로 침몰하는 배에서 최대한 빨리 탈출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법주머니였습니다.